안녕하세요, Freeticon입니다. 요즘 Freeticon 소스를 사용하는 채널들을 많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소스 중 하나인 Summer Liquid Transition과 요즘 유튜브 편집의 트렌드를 나름대로 분석해본 결과 많이들 사용한다고 판단된 파스텔 톤의 컬러감과 하트 요소를 중점적으로 적용한 파스텔 컬러의 꼬물꼬물한 리퀴드 트랜지션 소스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기본적으로 하트 관련 소스를 사용하는 게 예전 녹화효과나 컬러바를 쓰는 것처럼 대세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트의 형태를 만들어진 transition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니즈를 관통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Freeticon 소스를 제공할 때 프리미어든 애프터 이펙트든 컬러를 원하는 대로 바꿔 사용하는 법을 함께 소개했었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을 분석해보면 잘 사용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Freeticon이 제공하는 소스를 그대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컬러로 조절해 쓸 수 있는 화이트 버전과 더불어 요즘 유튜브 트렌드에 유행하는 컬러를 한 가지 transition당 두 가지 버전으로 지정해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외에도 심플하지만 식상하지 않은 버전, 형태를 겹겹이 쌓아 재밌고 활동적인 버전, 색상의 조합이 예쁜 버전, 여러가지 형태와 색감의 조합으로 약간은 화려한 버전의 transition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늘 뻔한 다운로드 링크 위치 찾기에 다들 식상했었죠. 커뮤니티 탭 게시글 중 하나에 댓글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후에 영상 더보기로 다운로드 링크를 이동시켜 두기로 하겠습니다. 소스는 어디서 다운받을 수 있죠? 라는 댓글에 몇 개나 달릴지 무척이나 궁금하네요. 소스는 언제나처럼 알파 값이 포함된 QuickTime Animation 버전과 Green Screen 버전 두 가지로 준비했으며 열다섯 가지 스타일의 transition에 사십오 가지 버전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예쁘게 세련되게 감각적으로 유튜브에서 여러분의 영상에 적용될 transition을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